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마가복음 1장 1절에서 11절까지입니다. 이 중 마가복음 1장 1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라. 제가 고대 유적지에서 발굴된 돌에 새겨져 있었던 글 하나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신 아우구스투스 탄생으로 세상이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은 복된 소식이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신 아우구스투스 탄생으로 세상이 시작했기 때문에 그것은 복된 소식이다. 여기서 등장한 아우구스투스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고대 로마 제국의 첫 번째 황제, 이 카이사르 아우구스투스입니다. 성경에서는 가이사라는 명칭으로 등장합니다. 제가 읽어드린 글은요, 로마의 황제 아우구스투스가 고대 로마의 새로운 달력을 선포하는 이 법령에 관한 글의 일부인데요. 이 문장을 보면은 아우구스투스를 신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또 그의 탄생이 곧 세상의 시작이고 이것이 복된 소식이다 라고 그에 대한 찬사를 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고대 유물에서 발견된 비문을 읽어드린 이유는요, 이 문장의 표현과 오늘 읽은 마가복음 1장 1절의 표현이요, 너무나도 닮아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의 아들, 그러니까 곧 신이라는 뜻이죠. 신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시작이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로마 황제의 법령이 담겨있는 오랜 유물에 써있던 글에도 아우구스투스가 신이라고, 또 그가 복된 소식의 시작, 즉 복음의 시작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두 표현이 쏙 빼닮아 있을까요? 시기적으로 볼 때, 시기상으로 볼 때 이 마가복음이 늦게 쓰였으니까 마가가 이 로마 황제를 찬양한 표현을 표절한 것일까요? 당시에는 표절이라는 개념이 없었기 때문에 이 표절이라는 고 말하는 것 자체가 좀 말이 안 되긴 합니다. 아마 눈치채신 분들도 있을 텐데 이는 마가가 의도적으로 로마 황제에 관한 글을 차용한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읽어드렸던 오래된 비문의 내용처럼 당시 로마 황제는요, 신의 아들, 곧 신이었습니다. 로마 제국이 통치했던 신약 성경의 시대에 신과 동등한 존재는 오로지 로마 황제뿐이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이라는 단어 역시 신으로 불렸던 황제에게 돌리는 표현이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그는 세상의 최고 권력자였고 수많은 재물을 가지고 있었고요. 막강한 군사력으로 세상을 제패하고 있었습니다. 황제 앞에서 모두가 머리를 조아렸고 또 황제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어 보였습니다. 가장 화려한 것이 있다면 황제의 것이었고 가장 뛰어난 것이 있다면 그것 역시 황제의 소유였습니다. 세상에 그와 견줄 자가 없었다는 말입니다. 이쯤 되면 황제를 신이라 불릴만 하겠죠. 제국의 평범한 한 사람이 그 로마의 황제를 만난다는 것, 그리고 그에게 선택된다는 것, 그것은 엄청난 행운이었을 것입니다. 또 신이라 불리는 로마 황제가 세상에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도 기쁜 소식, 즉 복음이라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단지 겉으로 드러나는 허울에 불과하였습니다. 우리가 고대 로마 역사에 조금만 관심을 갖는다면 당시 세상에서 가장 추악하고 가장 부패하고 온갖 권모술수가 판치는 곳이 바로 황제가 살았던 곳이었음을 우리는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마가는요, 거짓에 가득 차 있는 로마의 황제가 결단코 신일 수 없음을 밝힙니다. 세상이 아무리 로마의 황제를 신으로 또 복음이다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 그리스도라고 마가는 선언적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가장 낮은 곳에서 태어났고 늘 가진 것이 적었으며 잔혹한 죽음을 맞이하였으나 결국 인류를 구원하셨고 그 구원의 역사를 계속 이어간 이 진정한 하나님의 아들인데요. 그것은 겉으로 화려해 보이는 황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니라 오직 예수만이 할 수 있다는 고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복음의 시작은 황제로부터가 아니라 예수로부터 시작된다고 마가는 의도적으로 황제에 관한 표현을 차용하여 글을 시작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마가의 첫 문장에 관한 이야기를 하나 더 말씀드리면 이 원문인 헬라어 성경에 쓰여진 1장 1절의 문장을 보면요. 시작이라는 명사로 문장이 시작됩니다. 영어로 The beginning of gospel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우리에게 전해진 성경은 원본이 남아있지 않습니다. 여러 사본들만 존재합니다. 따라서 다른 마가복음 사본에 어떤 단어가 맨 앞에 쓰였는지 살펴볼 필요는 있겠으나 만약 마가복음 원본이 이 헬라어 성경처럼 the beginning, 즉 시작이라는 단어를 맨 먼저 사용했다면 이는 마가가 창세기 1장 1절과 예수의 이야기를 연결시키고 있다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도 태초에로 시작됩니다. 즉 시작을 뜻하는 태초에라는 단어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창세기는 창조를 말하기 위해서 이 태초에라는 단어를 사용하였습니다. 따라서 마가의 첫 단어와 창세기의 첫 단어가 연결이 되고요. 이것은 마가복음이 말하는 예수의 복음과 창세기의 창조가 밀접한 관련을 맺고 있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미 말씀드렸듯이 마가복음이 쓰여졌던 시대에는요, 거짓된 자가 신의 행세를 했고요. 그것이 기쁜 소식인 줄 알고 있었습니다. 착각과 허영에 갇혀있던 세상이었습니다. 그런 착각과 허영, 환상에 갇힌 세상에 예수의 복음이 등장함으로 이제 세상이 새롭게 창조될 것임을 마가복음의 맨 처음 단어 The Beginning, 이것이 말해주는 것이 아닐까 합니다. 참고로 요한복음도 The Beginning으로 시작합니다. 여하튼 마가복음은 이처럼 짧은 한 문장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러나 이 한 문장 안에는 예수님이 어떤 존재인지 또 그가 어떤 일을 펼칠지 그에 관한 강력한 메시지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메시지는요, 오늘 우리에게도 의미하는 바가 매우 큽니다. 우리는 더 이상 신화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습니다. 고대 로마 제국이 그랬던 것처럼 특정한 인간을 신으로 부르지도 또 생각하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주위에는 신과 동등해 보이는 것들, 그래서 부러움을 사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우스갯소리로 이렇게 말을 합니다. 조물주 아래 건물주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많은 부를 가진 사람을 마치 신인 양 그 동경의 대상으로 이렇게 삼는 것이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권력을 가진 사람들, 월등하게 많은 지식을 소유한 사람들, 그 역시 자신들이 가진 것을 바탕으로 마치 신처럼 이 세상을 유유자적 살아갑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부러워합니다. 탐내기도 하고요, 욕망합니다. 황제는 없지만 여전히 신처럼 화려해 보이고 탐나는 것들이 존재하는 세상입니다. 그러나 로마의 황제가 그랬듯이요, 그 화려함이, 욕망이 인간을 그리고 이 사회를 아름답게 하지 못한다는 것을요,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욕망이 주는 화려함이 너무나 눈이 부시고 달콤해서 이 좀처럼 눈길을 떼기 어렵습니다. 무언가를 가지면, 내가 저 사람처럼 되면, 혹은 저 위치에 가면 나의 인생이, 이 세상이 확 달라질 것이다 라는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세상이 탐내는 무언가를 내가 가지면 그것이 기쁜 소식, 복음이다 라는 생각이 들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우리에게는요, 이 마가복음의 첫 문장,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복음의 시작이다 라는 고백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기쁜 소식으로 둔갑해 있는 수많은 달콤한 것들이 존재하는 현실 속에서 우리의 기쁜 소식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이다 라는 고백을 우리가 마음 깊이 새겨야 하겠습니다. 그래야만 우리가 헛된 것을 쫓지 않고요. 또 헛된 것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가 내 삶을 새롭게 창조할 것이다 라는 믿음 역시 우리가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뭔가 어긋나 보이고 무기력해진 나의 삶을, 또 괴롭고 고통스러운 상황을 욕심과 허영으로 하나님의 선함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는 우리의 사회를 예수 그리스도가 새롭고 의미 있게 다시 창조할 것이다 라는 믿음을 우리가 지켜나가야 할 것입니다.